안녕하십니까, 월세 배당 개미입니다. 오늘은 제가 요즘 한참 매수하고 있는 종목 SCHD가 파이어족에게 필수적인 이유에 대해서 알아보고 SCHD를 이용한 인플레이션에도 방어되는 포트폴리오를 짜보겠습니다. 실제로 저번 달에도 제가 신규 매수로 가장 많이 샀고 이번 달에도 한국판 SCHD를 계속 사고 있는 중입니다. 일단 ETF 홈페이지 설명을 보겠습니다. 하이라이트 부분을 보면 종목 선별 기준의 배당금의 품질과 지속 가능성에 초점을 맞춘 지수를 추적한다고 나와 있습니다. 그리고 재무 비율을 기준으로 동종기업 대비 펀더멘털이 강한 주식을 선별 투자한다고 나와 있습니다. 즉 배당도 잘 주고 회사 자체도 수익성과 재무가치 등 내재 가치가 좋은 회사를 투자하는 것입니다. SCHD의 편입 조건은 다음과 같습니다. 먼저 10년 이상 연속 배당금을 지급해야 합니다. ROE, 배당 수익률, 성장률 등의 지표가 양호해야 하며 리츠 종목은 제외합니다. 분기별로 포트폴리오 조정하며 개별 종목 비중 4% 이내로 제한되고 섹터별 비율이 35% 내외로 제한이 됩니다. PER 13.86의 양호한 수치를 유지 중이며 현재 배당률도 작년 배당 기준 3.6%로 주식 가격이 조정받아서 적절한 배당률 유지 중입니다. 일단 SCHD가 이미 파이어 한 사람들에게 가장 필요한 이유는 높은 배당 성장성 때문입니다. 그동안에 배당금 받은 것을 홈페이지에서 다운받아서 연간 배당 성장을 확인해보니 13년 상장 이후에 평균 배당 성장률은 11.87%의 배당 성장이 있어 왔습니다. 이제부터 SCHD의 비중을 어느 정도 넣고 나서 SCHD의 배당 성장을 이용해서 인플레이션 감안해도 같은 소비 수준을 유지할 수 있는 포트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물론 기준은 보수적으로 잡아서 최대한 장기간 예상대로 자금 흐름이 되도록 짜봤습니다. 만약 SCHD의 투자 시 첫해 배당은 3전 배당률 3.6%, 세후 배당률 3.06%를 받게 됩니다. 물론 주가도 상승하겠으나 팔지 않고 계속 들고 있으면서 배당 성장의 열매를 계속 먹을 예정이라 따로 계산하지는 않겠습니다. 매년 배당 성장 11%가 된다고 예상한다면 투자금 대비 10년 후 세후 배당률 7.83%, 20년 후 세후 배당률 22%가 넘는 대단한 결과가 나옵니다. 2억을 SCHD에 투자 시 처음 1년 배당이 612만원이었던 것에 비해서 10년 후에는 세후 배당 1,565만원이 되어 있는 것입니다. 월으로 치면 월 51만원이었던 배당이 10년 후 월 130만원이 되어 있습니다. 20년 후에는 총 월 370만원이 되었습니다. 물론 20년 후 돈의 가치는 달라질 것입니다. 그래서 인플레이션 적용을 해보겠습니다. 인플레이션 통계는 1993년부터 2022까지의 근원 물가지수 데이터를 평균 내어보면 2.76%가 나오나 보수적으로 3%로 계산하겠습니다. 매월 250을 쓰는 생활 수준을 예시를 들면 첫 해에는 250만원, 다음 해에는 7.5만원이 늘어난 257.5, 그리고 다음 해에는 처음 250만원 대비 15.2만원 늘어난 265만원이 필요합니다. 이렇게 20년이 지나면 인플레이션 감안하여 총 438만원이 월 생활비가 되어야지 초창기 250만원의 월 생활비와 같은 수준의 생활을 유지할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아까 인플레이션 대비하여 사둔 2억치의 SCHD와 세전 배당률 10% 가정하여 JEPI 2.81억 투자해서 초기 월생활비를 250만원에 맞춘 다음 2년차 배당과 인플레이션 감안 월생활비 차이를 비교해보면 처음 2년 때 월 마이너스 1.9만원으로 시작하여 마이너스가 유지되다가 9년차부터는 역전되어 오히려 인플레이션 대비 더 많은 돈을 더 쓸 수 있습니다. 시간이 지나갈수록 배당 성장으로 월입금 금액이 같이 증가합니다. 물론 초기 8년 동안 인플레이션 대비 배당금이 더 작으며 이 돈을 연별로 총합해보면 317만원이 됩니다. 결론은 초기 51만원의 세후 월배당을 얻을 수 있게 되는 2억을 SCHD에 넣어두고 51만원을 제외한 약 200만원을 월세나 배당으로 받게 되면 다른 쪽에 배당 성장이 없더라도 SCHD의 힘으로 인플레이션 방어가 가능하며 9년 이후에는 시간이 지날수록 더 많은 돈을 쓸 수 있다는 결론이 나옵니다. 물론 파킹 통장에 317만원을 두고 있으면 초기 8년 동안의 인플레이션 대비 늦은 배당 성장을 커버할 수 있으며 후에는 갈수록 배당이 인플레이션을 초과하여 여유로운 생활을 할 수 있습니다. 결론적으로 예비비 317만원 SCHD 2억 재피 2억 8,100만원에서 총 250만원 소비를 인플레 감안해도 계속해서 누릴 수 있다는 결론이 나옵니다. 초기 수익률은 총 투자 4억 8,400만원 대비 6.24% 정도의 세후 배당 수익률입니다. 물론 인플레이션과 SCHD의 배당 성장률 또한 과거 데이터에서 평균을 낸 것이지 예상은 실제로 다르게 될 수 있다는 것도 감안해 주시기 바랍니다. 제피의 배당 또한 그동안의 배당을 통한 예상금액이기 때문에 미래에는 변경될 수 있습니다. 5억 이하의 금액으로 파이어하면서 인플레이션 대비 가능한 최고의 조합이 아닌가 생각해봅니다. 다음은 동일 가정하에 SCHD를 2억 5천만원치 샀을 때를 보겠습니다. 제피는 2억 6,300만원치 샀을 때의 액수입니다. 2년에서 3년 차에도 인플레이션 대비 거의 동일 액수가 나옵니다. 3년부터 인플레이션 대비하여 배당액이 증가하고 10년 차에는 인플레이션 대비 23만원 더 소비 가능합니다. 20년 차에는 210만원 정도 더 소비 가능합니다. 물론 25년 차에 458만원 더 소비 가능하네요. 대단합니다. 배당금 수준이 매년 올라가며 확실히 SCHD를 많이 가지고 있을수록 복리의 효과와 배당금으로 인해 윤택해지는 것 같습니다. 다음은 5억을 SCHD에 비중 있게 넣고 나머지 제피에 1억 7,300 이상 넣을 때입니다. 첫 해부터 인플레이션 대비 플러스 배당 성장 성과를 보이고 10년 후에 122만원 추가 수익, 20년 후 610만원 추가 수익이 가능합니다. 그래프를 보니 더 가팔라져 있습니다. 돈이 돈을 번다는 게 이런 것 같습니다. 혹시 제피를 사기 싫으신 분들은 SCHD를 10억 몰빵 시 월배당 255만원입니다. 따로 분산 투자할 필요 없고 바로 배당 성장으로 사용 가능액이 늘어나는 것을 즉시 다음 해부터 볼 수 있습니다. 역시 돈이 많으면 투자도 편해지는 것 같습니다. 하지만 이 큰 액수를 모으는 게 힘들겠죠? 10억 넘는 금융자산 보유하신 분들 부럽습니다. 배당 성장의 힘은 대단한 것 같습니다. 사실 SPY나 QQQ는 주가의 급속한 하락 시에 가치보다 절하된 주식을 팔면서 생활비로 쓰기에는 마음에 불편한 점이 있습니다.
하지만 배당 성장을 꾸준히 하는 SCHD의 경우는 주가가 급락한 2020년에도 배당 성장을 이루었고 인플레까지 방어하면서 내가 쓰는 월생활비의 수준을 유지할 수 있게 해줍니다. 거기다가 일정 금액과 시간이 넘으면 인플레를 감안해도 매년 쓸 수 있는 금액이 꾸준히 늘어나는 효과까지 줍니다. 물론 이 모든 시뮬레이션은 세금과 건보료 등을 감안하지 않은 결과임을 알려드리며 배당 성장률, 인플레이션 등의 지표를 과거 데이터를 통해 유추한 것이기 때문에 100% 보장은 못합니다. 하지만 역사가 반복 유지된다면 파이어족들에게 최고의 ETF는 확실히 SCHD가 맞는 것 같습니다. 이 영상을 만들다 보니 SCHD를 더 많이 사고 싶네요. 이번 달도 분산 매수 들어갑니다. 물론 저는 10억이 없는 현실상 제 피도 같이 모아갈 생각입니다. 이번 조사를 하면서 요즘 파이어족을 꿈꾸는 분들이나 파이어족이 왜 SCHD를 사랑하는지 알게 되었습니다. 지금까지의 배당 성장 통계가 계속 유지된다면 인플레이션 감안해도 해가 갈수록 배당금이 늘어나는 구조로 설계가 가능합니다. 사실 의학기술의 발달으로 100살까지 살지 120살까지 살지 아무도 모르기 때문에 파이어족이 아니더라도 은퇴를 하시는 분들에게도 SCHD를 일정 금액 이상 매입하여 인플레에도 대응하는 무한동력의 배당 시스템 구축을 추천드립니다. 물론 오늘 제가 짠 포트폴리오는 한 예시일 뿐이며 월생활비, SCHD 배당 성장률, 인플레이션 등의 변수는 정답이 없습니다. 따라서 각자 생각과 예상에 따라 조정하면서 각자 상황에 맞는 SCHD의 비중을 설정하시기를 바랍니다. 오늘도 배당 덕후인 제 이야기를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도 부탁드립니다.